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댕이 유튜브. 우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황황 황둥입니다.
<laughs> 어.
아이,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황황황 황둥입니다. 요 예.
요. 요. <laughs>
예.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요 지금 마인크래프트 신기한 여러분들 맵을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 맵은요 이제 빨리 달려라 마그마 러닝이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빨리빨리 탈출을 해주시면 굉장히 쉬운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신기하죠? 레만요?
영장이 쫓는다.
예?
아니요. <laughs> 아, 아,
야! 자, 어쨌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신기한 거를 신기한 거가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크레딧을 보도록 하죠. 크레딧은 뭐 이제 이펙트 구구님이 만드셨다고 합니다. 뭐 이거다 뭐 이제 이제 뭐 설명 같은 거 자 읽어주세요.
네?
읽어주십시오.
어, 이펙트 구구님이 할 말이 있고요.
읽어주시기 야
너 인젤레오스?
저기요, 그 맨 위에 있는 그 홀라부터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 홀라 홀라 이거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Quality dear awareness.
못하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하래매요!
아, 하지마요 그냥. <laughs> 자, 어쨌든 이제 이 다음은 이 command block 있는데요. 이 command block 신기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봐봐요, 이쪽에요. 이제 이 뮤직 있는데요. 아, 이제
<laughs>
나 갈래. 나도 갈래. 자, 이쪽에 있는데요. 이 뮤직을 트시면요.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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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들려?
오오 오오 오오
<laughs>
와우. 노래가 노래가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게 그 뭐 그리고 그, 왜 끄고 난리야 이.
어?
어?
고마워.
아, 빨리 와.
<laughs> 아, 못 넘어가.
티...
<laughs>
그러면 내가 그거 줄 테니까 티피 해봐. 티피. 어쨌든 빨리 티피 해.
아, 재밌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여러분 이런 것들도 있고 이제 난이도는 이제 쉬움이나 중간이나 고수가 있는데요.
무슨 소리야, 형. 너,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이야.
아, 그래?
<laughs>
아, 괜찮아. 그럼 우리는 매우 어려움으로 할 거야. 하드코어. 매우 어렵게 하고, 그리고 이거다 이제 멀티플레이어가 작동이 됩니다. 그치?
아.
아, 아직 여 하지마. 아직 하지마. 그리고 이거는 밤도 있고요. 그리고 낮도 있고 했는데 저희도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낮으로 계속 할 겁니다.
안해, 안해. <laughs> 싫어.
빨리 해. 오케이. 자, 하드. 저 어쨌든 빨리빨리 이게 가시면 된대. 어, 이쪽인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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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네가 이기면 안 되지, 야. 야, 형, 형, 형. 아, 이러지 마.
잠깐만.
어이, 이러지 마.
아!
됐어. 아, 이렇게. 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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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야, 불, 불, 야, 불, 이거 불. 아, 레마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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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야, 레마야, 말, 말, 말을 하면서 해야지. 말을 하면서.
<laughs> 아!
어. 레마 일로 와봐. 레마 여기 신기한 거 있어. 레마 여기 신기한 거 있어. 안녕.
잠깐만.
그, 아, 잠깐, 그거 뭐야 이거? 뭐 이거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뭐야 이거? 어, 나, 어, 나 이거 위로, 아, 나 이거 위로 내려가는 줄 알았는데. 아, 잠시만.
위로 내려간다고?
이쪽인가? 아, <laughs> 이쪽이다. 뭐야 이거? 왜?
자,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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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어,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자, 아, 됐어.
잠깐만.
뭐야? 아, 레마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너 솔직히 너, 야, 너 솔직히 너 이, 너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여. 레마 일로 온나?
왜, 왜, 왜? 내가 왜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이겨야지.
안 돼, 이기면 어떡해. 형은 일로 와, 일로 와. 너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어딨어? 일로 와.
이겨야지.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진짜 형한, 형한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아, 여기 그 아니다.
<laughs> 잠깐만, 아무도 올라가, 안 올라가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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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했어요. 자, creeper 일로 온나? Creeper 가, creeper 가, creeper 가, creeper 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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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았어. 아, 잠시만. 아, 죽었다.
주만지. 잠깐만.
아, <laughs> 한번 이겨보자. 굉장히, 굉장히 쩐다는 그, 음. 자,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이게. 어, 어, 겁내 빠르잖아.
어, 잠깐만. 아, 형, 장난해?
왜요?
아니, 형 때문에 바로 죽었잖아.
허허허허허. 허허, 그럴 수 있지. 자, 아,
왜 죽었어?
모르겠어요. 너무 어렵다.
<laughs>
그냥 쉬우, 그거 난이도 보, 어, 보통 그거 좀 어려운 걸 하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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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이게 다 스테이지마다 다 다른 건가?
예.
예, 그렇군요.
그, 그, 보통 모드는 용암 떨어지는 속도가 좀 늦고, 그게 없었어.
예. 예. 뭐가?
그, 그 초록색 부분이 없었어. 그 어려움은.
아, 아, 그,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laughs> 아, 이쪽이다. 가자. <laughs> 아, 그렇구나.
아, 때리지 맙시다.
아, 싫습니다.
피가 없걸랑요?
자. <laughs> 그래요? 아! 야! 너, 됐다, 됐다, 됐다. 그래, 고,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형 먼저 간다. 형 먼저 간다. 오케이. 레마야, 잘 먹어! <laughs>
어, 여기서 데미지 받으면 더 잘 가죠.
어? 어?
<laughs> 고마, 아, 형!
야! <laughs> 세상에나.
장난 안 와?
야, 잠시만.
왜 손으로 썰어 죽여요?
<laughs> 아니, 그러면 <laughs> 잘 있어.
아, 잠깐만! 에!
잘 있어. 그래도 형, 그, 형, 형, 형이 이겨야지.
안 돼.
어? 동생이 형을, 어? 어? 동생이 형을 우대해줘야지. 그치, 레마야? 그치?
내 건 따윈 없다!
아이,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마.
<laughs>
자, 됐다. 이거, 아우, 됐다. 오케이.
희망을 줬던 황둥이가.
자, 이쪽에다가 가서, 어? 이쪽 가고, 이쪽 가고, 이쪽 가고, 어머, 세상에나. 이쪽 가고, 이쪽 가고, 자, 오케이.
아, 장난합니까?
됐고요. 왜 그러십니까?
검둥이씨.
왜요? 알아, 알았어, 일로와.
장난합니까?
자!
아, 또!
<laughs> 잘 있어요. <laughs> 이쪽이다. 오호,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뭐야, 이거. Blind, blind, blind.
아하!
Bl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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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ind. 오케이, 자.
한판 더 할 거야!
<laughs> 괜찮아, 레마야. 형이, 형이 말이야. 레마야, 자, 잘 있어. 안녕.
그, 아, 좀 그 친구 좀 그만 소환해줄래?
<laughs> 아, 이거 진짜 사람들 많, 많으면 진짜 재밌겠다. 아이, 괜찮아, 레마야. 그럴 수 있지. 형이 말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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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형, 형.
어, 잠시만. 야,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그,
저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갔다. <laughs> 잘 가야 돼. 됐어. 됐다고. 됐어. 오!
아!
오! 오!
어!
<laughs> 야! 이겼다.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하!
일로와.
어!
일로와.
여기서 여기 이기죠. <laughs>
속았다요.
아! 아, 야, 잠시만. 야, 아, 잠시만요. 아, 아! <laughs> 이쪽, 아, 이쪽 아니구나. 이쪽 아니구나.
때문에. 아, 진짜.
아, 아, 레마, 레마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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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기다려줘야지.
아하!
아, <laughs>
장난합니까?
장난합니까 지금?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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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레마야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아, 기다려주게?
어, 기다려주지 기다려주지. 자.
그거 뿌리지 말라고!
<laughs> 아, 잠시만.
징글벨 징글벨 징글벨
아, 나 죽었어. 어, 설마 이거 레마, 어, 설마 이거 설마 설마 레마 이거 이기 가는 겁니까 이거 레마님?
설마가 레마 잡는다!
설마 설마 설마. 어, 위로 계속 나옵니다 레마님. 그 아주 그냥 무섭게 그냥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레마님.
아!
레, 레마님 레마님.
아후!
오호! 게임 정말 못하십니까 레, 레마님? 온나 빨리 온나. 됐어 됐어. <laughs> 네.
아, 잠깐만, 내가 걸렸어.
자,
아!
아, 가자 가자.
<laughs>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황둥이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발판 버리고 왔어. 와.
아, 잠시만, 나 죽었어. 그러면 안 돼요 레몬. 재미없잖아요. 빨리 온나.
아, 싫어요.
빨리 온나.
안 해. 아, 잠깐만, 뒤지게 생겼네? 시, 신이여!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가지마 가지마.
싫어 갈 거임! 아, 잠깐만! 뒤졌다, 뒤졌다! 아하!
<laughs> 그러면 노멀로 해서 이번에는 진짜 마지막 결판을 내보자. 너, 너 누르고. 좋았어. 어? 좋았어. 어? 좋았어. 어? 좋았어. 어? 좋았어. 어?
황둥이 아니랄까봐 인성부터.
좋았어. 어? 좋았어. 어? 아주 좋아.
아이, 개새끼야!
아주 좋아. 내가 그거, 그거 내가 소환한 거 아니야.
난 creeper 썼는데, 진작에.
자, 어? 좋았어. 어? 좋았어. 어? 아주.
소환한 게 아니라뇨. 정말 친절하게 뒤돌아보시고 소환하고 갔는데요.
<laughs> 그건 지금 방금은 내가 소환할 거예요. 어? 좋았어. 어? <laughs> 좋았어.
근데 진짜.
어? 아주 좋아.
얘 아이템을 쓰면 안 되겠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아, 아, 아주 좋아.
꺼져!
아. 야, 자, 제발요, 제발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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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긴 내가 고통을 받아야 돼.
<laughs> 왜 너가 맞니? 고통을.
아, 고통을 받으면 그 데미지 입는 것 때문에 좀 더 빨리 가죠.
아,
아, 좀 형. 꺼져!
아, 아, 야. 레마야, 레마야.
형, 내 맘 알지?
어, 알지?
그니까 제발 그거 뿌리지 마.
아, 잠시만. 어, 이거 어차피 이거 신속이잖아. 아, 깜짝이야.
형, 구석에 신속 먹어봤자 별 효능 없어.
<laughs> 그, 그렇지. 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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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왜, 왜?
형, 내 맘 알잖아.
아.
왜 그래, 나한테, 진짜.
<laughs> 알지, 레마. 형, 형, 니만 알지.
나 지금 피 반칸이거든?
야.
존내 아프거든?
야.
진짜 더 이상 뿌리면 나 죽어, 진짜.
<laughs>
아, 진짜 형 좀.
치지 말고. 자, 레마의 형 이길게. 형, 형의 말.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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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잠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뭐, 뭐, 왜.
짜피 노말이잖아, 짜피 노말.
어, 어차피 노말이지.
아, 일로 와봐. 아, 아.
아, 왜?
안 간다.
아, 아, 일로 와. 알았어, 갔다.
분량 안 뽑아준다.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어딨어?
형? 아, 잘 있지.
어디가?
형, 잘 가지?
아니, 형, 기다려보라니까?
왜? 아, 기다려봤지. 너, 너, 너 이제. 아, 괜찮아. 형 일 등이야. 형 일 등이라고.
아, 형, 형, 형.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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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아니야. 그거, 그런 거 뿌리면 안 돼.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저 어떻게 들어간 거야? 그 구멍.
아주 잘 갔습니다. 자, 좋았어.
그거 아름다워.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아니, 검둥아.
<laughs> 어, 오케이. 오호! 오호! 레만엽!
네?
레만엽! <laughs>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닙니까, 레만엽?
아, 진짜요?
<laughs> 야, 야,
잠깐만요. 음,
못하시잖아요.
잠깐만요.
어차피, 어차피 게임 모드 안 돼요, 레만님.
제가 이겼네요.
에이, 너잠.
<laughs>
어쨌든 내가 이겼다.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에? 바로 마그마 런을 해봤는데 이번에는요 이렇게 해서 레마님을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네, 개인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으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레마냐 레마냐 내, 내 멤버이기 때문에 제가 내 노예입니다.
아니에요, 제가 이겼다니까요?
노예야, 노예 일로 온나.
아, 그냥 노예 학살하시네.
안녕. <laughs> 아, 어쨌든 여러분들 레마님 좋아요 구독하기 하셨습니까?
그 인성. 저보고 하라는 소리죠?
했어요?
<laughs>
했어 안 했어요?
어, 해야죠.
안 했어?
아, 하긴 했죠, 몇 개.
왜 안 했어?
하긴 했다니까요?
예?
했다고요. <laughs>
했는데 어떻게 했는데 뭐 다시 구독 취소한 건 아니죠?
구독은 계속 눌러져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좋아요는?
어, 좋아요도 계속 눌러져 있겠죠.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황둥이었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 하!